일꾼을 세운 모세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우리 주위에 보면 소문난 음식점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소문난 음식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최상의 재료를 선택하고 주인이 일선에서 진두지휘합니다. 그리고 고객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음식의 질을 계속 유지하고 또 음식의 R&D, 즉 연구 개발합니다. 그리고 잘 할 수 있는 음식 한두 가지로 승부를 겁니다. 자, 이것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기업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교회는 이 모든 것보다 사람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셨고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도 동역자를 세워갑니다. 먼저 본문의 배경입니다. 혹시 교회 일을 하시다 탈진한 경험은 없으신지요? 너무 많은 일을 맡고 있으므로 즐거움보다는 교회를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하고 또 부담감으로 다가오지는 않는지요? 오늘 모세가 너무 많은 사역으로 인해서 탈진할 것 같은 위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방문을 합니다. 하루 종일 모세가 하는 그 일들을, 사역들을 살펴보면서 이제 모세가 충고를 합니다. 지금 백성들을 보니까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모세에게 재판받기 위하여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사람들이 지쳐가며 서 있고 또 한 사람 한 사람 재판을 해주고 있는 모세 또한 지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탈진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인이 모세에게 혼자서 어떻게 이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느냐, 리더십을 나누어라 했습니다. 자, 그 리더십을 나누게 되면 서로 피곤하고 일의 효율성도 떨어지니까 서로 나눔으로 인해서 그 리더십의 효과를 높이자는 거예요. 작은 일들은 중간 지도자들에게 맡기고 큰 일만 맡아라. 그래서 모세가 백성들 가운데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재판들은 모세가 하지만 대부분의 재판들은 이들이 감당하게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혼자 하는 것은 옳지가 않습니다. 본인도 쉽게 지치지만 다른 사람들도 기다리느라 지칩니다. 그래서 리더십은 나누어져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을 세워야 할까요? 21절 말씀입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
21절에 보면 세 가지 중요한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첫째는 능력 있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21절 상반절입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자, 백성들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을 세우라 했을 때에 디모데전서 3장 11절에서는 잘 다스리는 자, 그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잘 다스리는 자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에 보면은 프로이스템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앞장선다, 본이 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통솔가로 유명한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기자들이 그분의 통솔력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아무 말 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책상 위에 50cm 되는 실을 길게 늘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제 기자들에게 뒤에서 한번 밀어보라 그랬습니다. 기자들이 앞으로 나와서 실을 뒤에서 쭉 밀고 가니까 앞으로 나가기는커녕 꼬부라지기만 할 뿐입니다. 그러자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앞에서 실을 쭉 당기며 하는 이야기가, 짐승들은 뒤에서 몰아가도 앞으로 인도해 나갈 수 있지만은 사람들은 앞에서 인도해야 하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도자는 앞에서 솔선수범해야 합니다. 올바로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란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이란 이야기입니다. 그럼 출애굽기 18장에서 누가 능력 있는 사람입니까? 누가 지도자가 될까요? 자, 12장까지 소급해서 올라가 봐야 합니다. 12장은 우리가 잘 아는 유월절이 등장합니다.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 나는 예수님으로 구원받았다 확실한 자기 고백이 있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13장에는 무교절이 나옵니다. 누룩을 제거한 사람, 죄를 용납하지 아니하고 나는 철저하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사람. 14장에는 홍해에서 내가 죽고 이제는 예수님으로 다시 살아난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즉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15장에서 17장까지는 보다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장의 마라의 썬물은 십자가로 해결했습니다. 16장에서 배고픔의 문제, 즉 경제적인 문제는 만나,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했습니다. 17장의 르비딤의 갈증 문제는 생수 대신 성령님을 만남으로 해결했고, 마지막으로 아말렉 같은 육성의 문제, 기질의 문제, 성격을 다스리는 데는 기도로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 여러 가지 경험들 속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나의 못난 육성들을 다 해결한 경험이 있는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이요 지도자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1장에 보면은 이런 조건에 맞는 훈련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사울 왕입니다. 암몬 사람의 침략으로 길르앗 야베스가 풍전등화의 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그때 야베스 사람들이 이스라엘 온 지경의 사람들을 보내어서 이 위험을 알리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상 11장 5절입니다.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무엘상 10장에 보면 중요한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사울 왕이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장이에요. 그럼 10장에서 왕으로 등극했으면 11장에 가서는 백성들 앞에서 정치하는 정치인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사울 왕이 정치는 하지 아니하고 11장에 보니까 농사나 짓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이것은 아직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그 말씀입니다. 야베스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다 알리면서 정작 왕인 사울 왕에게는 이 소식조차 알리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자존심 상할 만한 일입니까? 내가 누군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인데 너희들이 왜 나를 존경하지 않느냐? 너희들이 왜 나를 무시하고 가장 먼저 나에게 의논하지 않느냐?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무엘상 11장 8절입니다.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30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3만 명이더라. 사울은 아무런 내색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군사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33만 명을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내게 성령님의 능력이 있다. 아무리 큰 소리 쳐봐야 뭐합니까? 내가 무시당할지라도 감동 주실 때 행할 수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 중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평신도와는 달라야 합니다. 내 기분, 내 여건과 상관없이 중직이라면 최소한 시간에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물질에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봉사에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 일에 앞장서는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울의 모습을 보면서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엇 때문에 주어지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서, 사람들을 섬기기 위하여, 교회에 봉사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은사를 가지고 남 위에 군림하려고 합니다. 남들보다 좀 더 많이 배우면 기어이 티를 내려고 합니다. 아는 체 하려고 합니다. 많은 것을 가졌으면 그것 곧 과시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본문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권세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많이 배운 사람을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경험을 갖고 있고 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무릎 꿇고 살아가겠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 물질과 인생의 갈등 문제를 말씀으로 성령님으로 해결하고 기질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갈등 문제를 기도로 해결해 본 경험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진행할 때나 위기가 올 때에 내가 그 일에 앞장서겠습니다. 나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중직들이 세워질 때에 우리 교회는 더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하고 더 능력 있는 주의 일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세웠습니다. 21절 상반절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며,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이 누구냐, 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라며 무지몽매하게 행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우리는 무신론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신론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론적 무신론자로 실제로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못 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실제적인 무신론자가 있는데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성경을 읽어보고 성경을 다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실제 삶 속에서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유다왕 요아스는 그의 말년에 하나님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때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유다 백성들 앞에서 권면을 합니다. 역대하 24장 20절에서 21절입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가 백성 앞에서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가 하나님의 종을 우습게 생각했습니다. 우습게 여기고 스가랴를 여호와의 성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얼마나 멸시하는 행동입니까? 업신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 했을 때 여기서 경외라고 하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하고 정확하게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면 결국 잘못된 신앙생활을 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어떤 경우에는 율법주의에 빠집니다. 그래서 입만 열면은 상대방을 정죄합니다. 어떤 사람은 금욕주의에 빠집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심하게 오해하여서 평생 까다로운 하나님을 달래기 위하여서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그 앞에서 부들부들 떨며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세대는 실제적인 무신론자들이 참 많은 시대입니다. 교회에 다니고 있습니다. 성경을 열심히 읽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 안에 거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으니 죄악을 짓는데도 담대해지는 거예요. 죄악을 범하는 것 가볍게 여깁니다. 죄악을 범한 이후에도 통회하거나 자복하는 고통이 없습니다. 마치 양심이 화인 맞은 자처럼 행동합니다. 잠언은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리석은 사람이다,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이 없으면 하나님은 결국 그 사람을 버리십니다. 자, 컨닝하는 신학생을 보고 무신론자라고 비난하고 정각을 시켰던 한 교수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후에 더 큰 범법 행위를 그 교수님이 저지르는 겁니다. 디도서 1장 16절에 보면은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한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실제적인 무신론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실제적인 무신론자들이 신학교 교수도 있고 목사들도 많고 교회 중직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비난하기 전에 나 자신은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지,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떨림이 있는지 여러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우리 주님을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불꽃 같으신 눈을 가지신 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조아리며 두렵고 떨고 있습니다. 경건한 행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가 말씀하셔서 두렵고 떨림이 없다면은 그 신앙은 타성에 빠져듭니다. 화인 맞은 양심처럼 마비되고 마는 것입니다.
자, 애굽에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번성해졌습니다. 바로가 가만히 보니까 애굽을 능가하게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여인들이 아기를 낳는데 얼마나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는지 위기를 느끼니까 애굽 산파들을 동원하여서 이스라엘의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 전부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아기가 태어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산파들이 아기를 죽이지 않고 모두 다 살려줍니다. 출애굽기 1장 17절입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왕의 명령을 어긴다. 이것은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고 하는 행위입니다. 자신의 목숨이 끊어지는 것보다도 이들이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 그랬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바람은 이 나라의 공법이 물같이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겁니다. 철저한 기독교 교육을 받은 정말 실력 있는 인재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요셉 같은 인물, 다니엘 같은 사람, 느헤미야 같은 큰 인물들이 청렴하고 정직함으로 무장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우리의 바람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습니까? 그래서 기도만 하면 이런 사람이 없다고 정치인들 탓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남 탓하지 말고 나 자신이 먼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마다 얼마나 떨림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 앞에 나아가는지 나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교회나 사회에서 내가 맡은 일이 지극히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경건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진실한 사람을 세웠습니다. 21절 상반절입니다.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우리 하나님은 신명기 32장 4절 말씀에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라고 했습니다. 자, 참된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그 속에 거짓이 없는 겁니다. 그 안에 속임이 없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또한 거룩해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중에는 진실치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시편 12편 1절에서 2절 말씀에 기자는 이렇게 탄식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우리 성도들의 인격과 언행은 그 사회의 양심의 척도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한마디 하면은 어떤 보증수표보다도 더 신뢰를 받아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교계와 성도들 사이에서도 그 교제 속에서도 불신풍조가 만연되어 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면서 사랑한다고 수천 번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진실성이 없고 생명성이 없는데 어떻게 신뢰가 생기고 사랑이 생기고 하나된 신앙 공동체가 될 수 있겠습니까? 언젠가 우리가 세상을 떠날 날이 올 것입니다. 성경은 강건하면 80이라 그랬습니다. 요즘은 의학적인 도움을 받으면 곧 200살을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200살을 살든 300살을 살아가든 우리는 언젠가는 하나님 앞에 설 날이 곧 오게 됩니다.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에 여러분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그 신앙인들로부터 여러분들은 어떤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까? 저 사람은 참 진실한 하나님의 종이었다, 그런 평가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날 올 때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나의 착한 진실한 종아, 그런 평가를 받는다면 여러분, 이것만큼 더 행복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것만큼 성공적인 삶이 어디 있습니까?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꼭 살아야 할 필요는 없으나 진실해야 할 필요는 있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학력이 좀 뒤질 수도 있습니다. 실력이 좀 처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진실은 살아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고난을 당해도 진실해야 합니다. 따돌림을 당해도 진실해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는 경우가 있어도 우리는 진실해야 합니다. 가난해져도 진실해야 합니다. 출세를 좀 못해도 우리는 진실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진실한 사람은 불의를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실과 거짓을 우리 앞에 놓으시고 선택하게끔 하십니다. 그 선택은 매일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매 시간 우리 앞에 주어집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진실은 악마를 쓸어내는 빗자루고 거짓은 악마를 불러들이는 초인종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한국 CCC를 설립했던 김준곤 목사님은 그의 책 예수 칼럼이라고 하는 책에서 11조도 못하는 그리스도인은 0점 이하의 크리스찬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도는 진실해야 되는데 무엇으로 증명해야 됩니까?
고린도후서 8장 8절에 보시면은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쭉 보면은 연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연보 이야기를 쭉 하면서 고린도후서 8장 8절에 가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너희 사랑의 진실함을 무엇으로 증명하라고 하는 거예요? 연보로 증명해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 헌금 생활에 정직하신지요? 온전한 십일조 생활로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정직한 신앙을 증명해 보이시는지요? 십일조를 가지고 불의한 이익을 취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만홀히 여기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다음 주에 우리가 중직을 선출을 합니다. 자, 중직자는 열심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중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막힘이 없어야 되는 분들이에요. 걸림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중직자의 자격을 말씀하는 디모데전서 3장 7절에 보시면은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외인이라고 하는 것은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교회 중직은 불신자들에게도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어릴 때 다니던 교회 장로님, 이장로님이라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뭐 재산이 많고 그런 분도 아니에요. 그런데 동네 사람들이 이분만 보면 전부 다 장로님, 장로님하고 다 인사를 하는 거예요. 어린 마음에 와, 저분이 우리 동네에서 제일 높으신가 보다. 면장님보다 훨씬 높으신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분이 교회 장로직으로 교회 사회 속에서도 정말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전심을 모아서 그 앞에 머리를 조아리고 장로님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교회에 와서는 아주 훌륭한 신자인데 교회를 떠나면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다. 그렇다면 교회 지도자감이 아닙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다니엘은 포로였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마는 고위 관리가 되었습니다. 그 바벨론이 망했습니다. 망하고 메대 제국이 들었었는데 바벨론 제국의 고위 관리였으니까 그 관직에서 쫓겨나는 것 당연하잖아요. 심하면은 죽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하나님 주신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매사에 진실하였고 불의한 이익을 탐하지 않는 청백리로 인정받으니까 그 어려운 난국 속에서도 바벨론에서뿐만 아니라 메대 나라에서조차 총리 가운데서도 가장 높은 총리가 되었습니다.
외인에게 선한 증거를 얻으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에 신용이 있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8절에 보면 일구이언하지 아니하고 라고 했습니다. 요즘 정치인들 보면 말 바꾸기를 너무 쉽게 하지요. 자기는 절대로 그런 부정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다가 검찰을 통해서 어떤 증거가 나오면 적당히 둘러대면 그만입니다. 뭐 거짓말하는 사람이 한두 사람이냐, 다 거짓말하는데 그런 식이지요. 그러나 교회 지도자는 다니엘처럼 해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11절에 참소하지 아니하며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 교인의 집에 아픔이 있는데 꼭 그것을 가십거리로 삼고 이웃에게 퍼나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다니며 옮기고 이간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교회 지도자감이 아닙니다. 이렇게 중직을 택할 때는 그 사람의 성품이나 그 사람의 가정생활 그리고 사회생활을 두루 살펴보아 선출해야 합니다. 그러지 아니하고 인정에 이끌려서 저 집은 우리 가문과 어떤 관계이기 때문에 분위기에 이끌려서 나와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교회에서 같은 부서에서 오랫동안 함께 호흡하며 함께 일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따지지 말고 무조건 저 사람 되어야 한다. 여러분, 그것은 우리 교회의 선거는 아닙니다. 그러게 되면 교회는 큰 문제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드로가 모세에게 제시한 기준을 가지고 다음 주에 투표에 참여하십시오. 능력 있는 사람을 세우십시오. 여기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권세가 아닙니다. 재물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많이 배운 학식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수님의 피에 분명한 고백이 있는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가지고 그 십자가 달게지고 따라가겠습니다. 성령 충만하고 그리고 기도의 아름다운 경험이 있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사람을 세울 때에 우리 교회가 이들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부흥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마지막 때에 더 존귀하게 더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직분자 선거를 앞두고 오늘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심 감사합니다. 성품이나 가정생활이나 사회생활을 두루 살펴보고 기도하며 준비된 사람을 신중하게 뽑아서 하나님의 기쁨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교회 훈련을 두루 경험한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진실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세울 때에 우리 교회가 이번 선거로 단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기회가 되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 손에 붙잡혀 귀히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